거야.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팔딱팔딱 뛰는 가슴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자랑할 거야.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위해 저희의 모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세요. 팔월 첫 시작을 거룩한 주일로 보낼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팔월 한 달도 주님의 사랑을 느끼고 주님을 사랑하며 또 주님을 기억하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큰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우리의 아픔을 기억해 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건강하게 이겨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지난 한 주간의 죄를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모른 채 보낸 지난 삶을 용서해 주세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이사야 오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그리고 오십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어, 다 같이 화면에 나온 성-, 오늘 본문 성경 말씀을 다 같이 전도사님이랑 한번 맞춰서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보아라, 내 종이 지혜롭게 행동하여 사람들에게서 존경과 칭찬을 받을 것이다. 그가 높이 들릴 것이다. 그를 보고 여러 사람이 놀랐다. 매맞고 피 흘림으로 그의 얼굴과 모습이 너무 상하여 사람처럼 보이지 않았다. 이제는 그가 여러 백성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은 놀라 입을 다물 것이다. 그는 아무도 일러주지 않은 것을 볼 것이며 아무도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이다. 우리가 들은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여호와 앞에서 부드러운 새싹처럼 메마른 땅에서 자라는 나무 줄기처럼 자라났다. 그에게는 아름다움도 없었고 우리의 눈길을 끌 만한 위엄도 없었다. 그는 사람들에게 미움과 멸시를 받았으며 아픔과 고통을 많이 겪었다. 사람들은 그를 바라보려 하지도 않았다. 그는 미움을 받았고 우리 가운데 아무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 정말로 그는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고 우리의 아픔을 대신 겪었다. 그러나 우리는 그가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고통을 당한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그가 상처 입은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짓밟힌 것은 우리의 죄 때문이다. 그가 맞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얻었고 그가 상처를 입음으로 우리가 고침을 받았다. 우리는 모두 양처럼 흩어져 제갈 길로 갔으나 여호와께서 우리의 모든 죄짐을 그에게 지게 하셨다. 아멘.
샬롬! 네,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새송키즈 어린이부 친구들 한 명 한 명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요즘 신규 확진자가 줄지 않고 계속해서 천 명대를 유지하고 있어요. 또한 폭염으로 인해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어요. 오늘 같은 날 최대한 외출을 자제하고 어, 집에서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오늘 전도사님은 하나님의 종이 우리를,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고난을 받았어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을 전할 거예요. 어, 세상을 구한 영웅을 생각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나요? 어, 영화 속 영웅들은 언제나 슈퍼파워를 가지고 사람들을 위험으로부터 구해내는 멋진, 아주 멋진 사람들이에요. 그럼 성경에도 이런 영웅이 있을까요? 선지자 이사야는 영화 속에 나오는 가짜 영웅들이 아닌 진짜 세상을 구하는 영웅을 소개해요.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는 세상을 구한 영웅은 어떤 사람일까요? 어, 성경에 나오는 영웅은 하나님의 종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치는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이에요. 이사야는 그 영웅을 내 종, 하나님의 종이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구하도록 보낸 아주 특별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는 아름답지도 않아요. 사람들이 영웅이라고 믿고 따를 만한 어떠한 멋진 모습도 없었어요. 오히려 사람들은 그를 미워했어요. 그의 못난 외모를 쳐다보는 것조차 싫어했어요. 아무도 그를 사랑하지 않았어요. 심지어 그가 고통을 당할 때에도 남, 나쁜 사람이라고, 나쁜 사람이라서 고통을 받는 것이라고 어, 손가락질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벌을 받고 있다고 조롱, 조롱했어요. 그 영웅은 무엇으로부터 어떻게 사람들을 구할까요? 그는 사람들을 죄에서 구했어요. 눈에 보이는 괴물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죄로부터 사람들을 구했어요. 그는 사람들 대신 벌을 받았어요. 모든 사람은 자기가 지은 죄 때문에 하나님에게서 무서운 벌을 받아야 돼요. 그런데 그 영웅이 사람들을 대신해서 벌을 받았어요.
그가 겪은 고통 때문에 사람들은 하나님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다시 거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사야가 말하는 진정한 영웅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고난을 받기 위해 이 땅에 오시고 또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 덕분에 죄인인 우리는 구원을 받았어요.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신 아주 진정한 영웅이신 예수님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도록 해요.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더욱 예수님을 닮아가는 새송키즈 어린이부 친구들이 되길 소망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는 새송키즈 어린이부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시간은 주일 오전 열한 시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다음 주에도 잊지 말고 꼭 예배에 참여해요. 하루빨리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길 소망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일일 새송키즈 어린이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는 정말 즐거워 정말 너무나 즐거운 예배. 말씀이 쏙쏙 내 귀에 쏙쏙 언제나 즐거운 시간. 찬양하는 내 입술 춤을 추는 내 모습 얼마나 얼마나 기쁜지 알겠니? 내 말 교회로 와, 예수님 사랑을 교회로 와. 내게 전해줄게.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예배는 즐거워. 교회로 와, 기쁨이 넘쳐요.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